도전하고 변화하고 나를 위해 생각하시는 것이 본인을 위한 거기 때문에 문서라든지 나한테 제안 같은 게 들어오는 게 있을 거고, 새로 잡을 것들은 잡으셨으면 좋겠고, 미덕은 내가 잘 됐을 때 쌓는 게 미덕이기 때문에 내가 잘 되고 내가 올라가서 베풀면 그것이 더 행복을 갖고 오는 게 아닐까 싶고요. 반갑습니다. 봉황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네, 오늘 저희가 2025년 을사년 하반기를 맞이해서 우리 53세가 되신 소띠분들 운세 한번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바라보시잖아요.
아이고. 네네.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선 우리 53세 소띠분들 53세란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53세 소띠분들은 2025년 을사년까지가 굉장히 힘들어요. 힘든 시절이 진짜 고비고비 많았거든요. 삼재팔란, 아홉수, 여러 가지를 떠나서 좀 많이 흡수하는 경향이라 부모님의 기운도 내가 많이 받으시고 자녀들의 기운도 많이 받다 보니까 항상 풍파가 많아요. 그거는 굉장히 강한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그 기운을 받는 거거든요. 그 기운을 받다 보니까 내가 너무 즐거워도 내 가정이 힘들거나 내 주변의 상황이 힘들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도 그냥 지나치지 못해서 힘든 시절이 많거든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한마디 들은 게 생각이 나는 거야. 그 잔상이 굉장히 많은 사주가 소띠분들의 기운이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작은 것 하나에도 나만 신경 써야 됨에도 불구하고 주변을 조금 케어하고 돌보고, 또 그것이 신경 쓰이면 내 시간을 쪼개서 쓰는 게 이 소띠분들의 굉장한 그런 기질을 갖고 있으신데, 그런 것들이 근면성실함이기도 하고 책임감이기도 하고 굉장히 나에게 준 소명 있죠. 그냥 삶의 소명, 인생의 소명처럼 내가 갖고 있는 그런 기운들이 굉장히 강하시고, 2025년 특히 53세에 들어서는 소띠분들은 올해까지가 고비고비의 마지막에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지 않으실까. 이렇게 그래도 뭔가 빛이 보인다. 아, 뭔가 해결 공판의 기질이 보이고 조금 솟아날 온기들이 보인다. 근데 양갈래길처럼 내 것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또 타인의 배려를, 내가 가족을 위한 희생을, 내가 누군가에게 배려를 하고 가야 되는 건인가에 대해서 양길에 놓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기질적으로 굉장히 성실하시고 책임감 있고 근면함이 있다 보니까 그게 내 성향이나 기운을 흡수하다 보니 힘든 시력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스스로 다독이고 노력하고 공도 들이시는 분이 많거든요. 이 소띠 기질이다 보니까 기질 자체에서 조상의 덕이 많아요. 근데 나만 비는 게 아니잖아요. 내 자손만 비는 게 아니에요. 내 자손 생각하면 또 형제지간, 동기간대 생각나시고 부모 생각나시고 사돈의 팔촌까지 이렇게 품는 사주팔자들이 많으셔서 큰 가족이 아님에도 큰 가족을 끌고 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짐이 많고 양어깨가 항상 무거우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소띠분들 같은 경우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내가 베풀고 내가 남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다 보니 그런 것들이 인생에 좀 힘듦을 좀 느끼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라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기운이 왔을 때 딱 솟아나거나 이렇게 반전에 대한 내 운이 들어왔을 때 조금 결정력이 조금 부족하지.
아. 음.
나만 생각해야 돼, 기운은.
음.
내가 물에 빠지고 나야 누군가를 도와줄 수도 있고 베풀 수도 있는데, 일단은 다 잘 됐으면 좋겠는 마음, 선한 마음들이 깔려 있는 거야.
아.
그러기도 하고 본의 아니게 결국 내가 책임져야 되고 케어해야 되는, 내 눈에 안 보이면 되잖아. 우리 직성이라든지 촉이라든지 그런 기운적인 게 아까 조상이라 그랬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직성이 좀 세다 보니까 내가 주변도 돌보는 부분들이 많죠.
아, 그러면은 우리 소띠분들이 반대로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타고난 복이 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소띠분들은?
그래도 주어진 환경에 변화할 수 있을 만큼 내 노력만 한다고 하면 올라갈 수 있는 기회들은 항상 와요. 그러니까 일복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주변에서 변화할 수 있는 기회들도 많이 오는 거죠.
음. 음.
그게 금전적이든 주변에 내가 베품으로 인한 인간의 도리 인덕이든 이렇게 돌아는 와요.
어. 어.
근데 이걸 잘 이용해야만이 변화할 수 있고 기운이 올라갈 수 있죠.
아, 그럼 선생님 53세 소띠분들 지금 현실에서 바라봤을 때 지금 가장 큰 고민거리라든지 좀 근심거리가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는 것처럼 보이실까요?
스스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아니면 제2의 인생을 준비해야 될지 이동 변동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내 것들을 갖고 가야 되실지 아니면 놓고 다른 변화를 주어야 될지 아니면 내가 살아온 인생에 있어서 쌓아온 것들을 놓고서 새로운 걸 도전을 해야 될지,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내 노년에 대한 100세 시대가 됐잖아요. 내가 지금 마무리가 아닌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나, 체력적으로 이게 내가 맞나 아닌가, 그런 고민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건강으로 들어오는 것들, 금전으로 들어오는 것들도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고, 부모에 대한 부분들, 자녀에 대한 부분들, 놓아야 될까 잡아야 될까, 어떻게까지 내가 케어를 하고 끌고 가야 될까, 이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 중에서도 몸이라든지 사업적, 직장적 내가 갖고 있는 기운이 어떤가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가장 또 선택의 기로에 가장 많이 놓이신 분들이 우리 53세 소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면 하반기에 우리 53세 소띠분들 좀 변화하는 운기가 있다면 어떤 쪽으로 좀 많은 운기들이 들어올 것 같은지 한번 전반적인 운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전반적인 운세라고 하면 53세죠.
네.
우리가 계축생이에요. 계축생의 달별로나 날별로는 조금 기운이 다르지만 전체적인 운세를 참고하셨을 때 계축생인 53세의 운들은 지금은 내가 도전의 의지가 있다고 하면 도전을 하시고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시고요. 이동이 있어도 이동을 해야 되나만 내가 이동을 할 때는 조금 시간적으로는 여유를 둬야 되고 지금 자리 기반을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기반을 잡았으면 좋겠고, 새로 배우는 거에 대한 거는 오케이지만 이동이나 이직은 아직은 안 돼요.
내년 운기가 훨씬 더 나을 수도 있고 찬바람 가을바람이죠. 하반기에는 그 기운이 들어오나 지금 현재로서는 뚜렷하게 보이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소띠분들 중에 내가 가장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을사년에는 윤달이 끼어 있죠.
네.
산을 건든다든지 파묘를 한다든지 화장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거는 가족을 위해서 내가 잘 돌볼 수 있지만 내 몸으로 칠 수 있는 운기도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굉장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갓집 갈 일이 조금 왕왕 생길 걸로 보이거든요. 상갓집을 가실 때는 본인 몸수가 좀 좋지 않거나 집안에 우환이 있다고 하시면 음식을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음식이라든지 주변의 물건이라든지 내가 너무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시면 조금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몸수에 있어서 건강검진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크게 사고수가 미치지는 않지만 갑작스러운 사고수는 들어서요. 이게 뭐냐면 상문 아닌 상문진처럼 내 부모의 상이라든지 내 가족이라든지 나로 인한 사고수, 이게 수술수라든지 병원수 이런 게 들어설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여자분들은 꼭 갱년기처럼 우울증처럼 이제 심적인 게 조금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혈압이라든지 내가 갑상선 질환, 폐질환 쪽으로도 안 좋을 수 있지만 내가 신경성으로 오는 것들의 건강질환이 굉장히 무척이나 안 좋게 들어선다. 그리고 53세 아까 분들 얘기했듯이 소띠분들한테 새로운 것들이 국면할 수 있어. 이거 해볼래? 저거 해볼래? 도전은 좋지만 내 직업을 바꾸는 거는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땡겨서 누군가의 귀인 아닌 귀인들이 나한테 이끌림에 따라서 새로운 걸 도전했을 때는 그건 안 돼요. 사람으로 인한 변동 변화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 내가 어떤 걸 배워보고 싶던 것들을 도전하고 계획하는 것들은 괜찮아요. 그리고 특히나 사업하시거나 영업하시는 분들 있죠.
네.
주춤하셨을 거예요. 굉장히 많이 주춤을 하셨을 거고 꾸역꾸역 흘러는 가지만 반짝이게 눈에 띄는 것들은 없지만 하반기에는 조금 새로운 문서라든지 이게 사인할 서명할 수 있는 계약건들은 문서들이 비추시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부모에 관련해 있어서 재무라든지 금전적인 것들에 대한 변동 변화들이 보일 수 있거든요. 부모 상속이라든지 내가 자녀에 대한 증여라든지 그거는 세금 관련은 잘 체크하고 가셔야지, 안 그러면 조금 송사 관련해서 구설 시비가 있을 수 있으시다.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말씀해주신 것들을 잘 지키고 넘어간다면은 하반기에 우리 소띠분들, 53세 소띠분들 가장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 또 꼭 찾아오는 기회가 있다면 어떤 쪽이 좀 보이실까요?
이젠 그래도 문서운이 들어올 거예요. 이게 잘못하면 관재구설 시비라고 했잖아요.
네.
그게 뭐냐면 이 관재구설 시비는 남 도와주다가 내가 망신수가 들어와. 나만 생각한다고 하면 금전운이 조금 풀릴 기회가 있어. 일복이 조금 늘어나고 수입이 늘어난다. 금전의 운기가 풀린다 소리가 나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53세다 보니까 이제 또 뭐 말년까지는 아니지만 또 향후 노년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또 초년, 중년에 정말 고생도 많이 하시고 인덕 없이 살아오신 분들 많았잖아요. 말년에는 좀 어떻게 이분들 괜찮을까요, 선생님?
53세잖아요.
네.
이 50대 중반이 굉장히 인생에서 들어오는 우리 세 번의 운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 55세에서 57세, 우리 57세 하면 성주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성주운을 받는다고 하지만 여자분들도 사회생활을 하고 사업을 하고 영업을 하고 움직이신다고 하면 이 운을 받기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55세에서 57세에서 운기가 돌아요.
음.
내가 제2의 직업을 갈 수도 있고 제2의 인생을 준비할 수도 있는 기회가 들어서기 때문에 그 시기까지는 지금 잘 버텼잖아. 사실은 진짜 버텼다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요?
이 계축생분들이.
음.
풍파도 많아. 이렇게 굴곡도 굉장히 많은 게 이 계축생 소띠분들인데 많이 버티고 힘겨워 싸웠어.
음. 음. 음.
내가 남편의 어떤 것들 때문에 아니면 부모의 어떤 것들, 자녀들에 대한 것들 때문에 이게 인간의 덕이 없다 싶으면 시부모님에 대한 풍파까지 겪는 게 계축생 소띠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겪었을 때 나한테 기운이 그래도 풀어지는 것들이 조금은 온다.
음.
조금은 내가 쌓아온 덕이 많이 베풀었던 것들이 나한테 돌아올 기회는 말년에 있다지만 우리 건강할 때 복 받아야 되잖아요.
음.
건강할 때 내가 여행도 다녀야 그게 여행이지 아니면 고통이 될 수 있거든.
음.
그러니까 그런 여행이라든지 운을 받기 위해서는 55세, 57세까지의 솟아날 기운이 어디인지 내가 잘 맞았던 게 어디인지 그 포인트를 잡는 게 중요한데 요 내가 말했죠.
음. 음. 음.
올해부터가 들어오는 것 같아. 올해 하반기부터가 굉장히 변화 변동들이 많거든.
음. 네.
근데 상반기까지는 놓고 싶은 쾌가 많아.
음. 아.
그냥 열심히 살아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아니면 내가 열심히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 힘이 좀 떨어졌어.
음.
그 힘이 없어.
음. 음.
이런 게 많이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는 놓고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음. 음. 어.
그래서 50대 중후반, 중후반도 아니거든요. 딱 중반에 내가 어떤 마음가짐, 어떤 기운, 어떤 쾌를 갖느냐에 따라서 하반기가 내가 받았던 덕을 내가 받을 수 있는 쾌가 된다.
음. 음.
이렇게 보여요.
음. 아, 좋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오늘 선생님 쭉 말씀해 주신 것 자체가 우리 53세 소띠분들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맞죠, 맞죠.
정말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신 분들이 많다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중요한 선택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본인의 생년월일을 넣고 결정을 하는 게 제일 현명한 선택이겠죠, 선생님?
그렇죠, 아무래도.
알겠습니다. 자세히 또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선택에서 여쭤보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분들을 위해서 또 오늘 하반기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과 또 덕담 한마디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다. 아니면 육체적, 정신적인 고통들을 많이 느꼈다. 그러니까 큰 풍파는 없을 수 있어. 그냥 스며들면서 내 인생이 그렇지 뭐 라고 해서 참고 인내하는 게 습관이 되시기도 하고, 이 고집스러움이 본인한테 사주팔자에 깔려 있다 보니까 그 참는 게 잘하고 있는 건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힘들면 눈물을 흘리셔야 되고 아니면 놓아야 되고 변화해야 되는 게 내 삶을 잘 살아가는 게 아닌가. 남은 인생이, 남은 길이 지금 끝나는 마무리의 길이 아닌 50대 중반에 내가 도전하고 변화하고 나를 위해 생각하시는 것이 지금 본인을 위한 거기 때문에, 특히나 하반기에는 기운적으로 문서라든지 나한테 제한 두는 게 있어요. 제한 같은 게 들어오는 게 있을 거고, 내가 이제 나만 생각해도 될까? 라고 하는 조금의 좀 자신 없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 자신감이 스스로만 있지 이렇게 표출하는 게 내가 그거는 덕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네.
미덕은 내가 잘 됐을 때 쌓는 게 미덕이기 때문에 잘 되고 베푸세요.
음.
베풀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내가 잘 되고 내가 올라가서 베풀면 그것이 더 행복을 갖고 오는 게 아닐까 싶고요.
음.
을사년 하반기에는 문서운이 굉장히 뚜렷하게 좋으니 내가 놓아야 될 거는 얼른 놓으시고 새로 잡을 것들은 잡으셨으면 좋겠고.
음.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